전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도시 프랑스 파리. 하루에도 수만 명의 사람들이 제각각의 이유로 도시를 찾는다. 그만큼 각양각색의 별명들이 파리를 수식하지만 제일 고전은 아무래도 낭만과 예술의 도시. 파리는 언제부터 낭만과 예술의 도시로 불리게 된 걸까? 무엇이 그토록 파리를 낭만적이고도 예술적이게 만들까? 살아 숨쉬는 예술과 인문의 도시에서 10명이 넘는 사람들을 만났다. 파리지앵들이 들려주는 파리의 진짜 예술과 인문에 대한 이야기.
Paris est une fête.
Paris est une fête.
Paris est une fête.
Paris, c'est une fête.
Paris est une fête.
Paris est une fête.
파리는 날마다 축제.